오늘은 기업 리더십과 관련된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나르시시스트와 CEO, 그리고 실제로 기업의 최고 경영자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런 성향을 보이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나르시시스트, 즉 자기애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몇 가지 뚜렷한 특징을 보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성취를 과장하고 타인의 인정과 존경을 끊임없이 추구합니다. 대중 앞에서는 카리스마 있고 설득력 있는 태도로 주목을 끌지만 동시에 타인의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특징은 리더십과 연결되었을 때 양날의 칼처럼 작용합니다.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보자면 나르시시스트 리더는 대담하게 비전을 제시하고 위기 상황에서도 과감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 강한 자신감과 화려한 언변으로 구성원이나 투자자를 설득하는 데 뛰어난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분명 존재합니다. 자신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과도한 위험을 감수하거나 조직 내부의 다양한 목소리를 무시한 채 독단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런 행동은 조직 내 갈등을 유발하고 단기 성과에 집착하다가 장기적인 성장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씨이오들 중에서 과연 몇 퍼센트나 이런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가지고 있을까요? 하버드에서 진행한 조사에서는 전체 씨이오의 약 십팔 퍼센트가 중간 이상 수준의 나르시시즘을 보였다고 합니다. 스탠포드에서 이사들을 대상으로 평가했을 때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나르시시스트적 성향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대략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씨이오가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것이 무난합니다. 이는 일반 인구에서 나르시시스트적 성향이 있다고 추정되는 비율인 약 삼 퍼센트에 비하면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애플의 공동 창업자이자 전 씨이오였던 스티브 잡스입니다. 그는 검은 터틀넥과 청바지로 상징되는 강렬한 자기 이미지를 구축했고 개인 전용 초호화 요트까지 소유하면서 자기 과시적 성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대담한 비전과 혁신을 통해 애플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든 인물이기도 하죠. 즉, 그의 나르시시즘은 파괴적으로만 작용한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겸손과 결합하면서 창의적 리더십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우버의 창업자 트래비스 캘러닉의 사례는 조금 다릅니다. 그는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문화를 조직에 심었습니다. 규제 기관과의 충돌, 경쟁사를 견제하기 위한 과도한 전략, 직원들에게 과중한 업무를 강요하는 조직 문화가 이어졌습니다. 결국 내부 반발과 스캔들로 인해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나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과도한 자기중심성과 리스크 추구가 조직에 독이 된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 성향의 씨이오는 기회주의적인 내부자 거래를 할 가능성이 높고 자신과 비슷한 성향의 임원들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사회가 다양성을 잃게 되고 조직 내 충돌과 이직률이 증가할 위험도 커지게 되죠. 정리하자면 나르시시스트 리더십은 때로는 혁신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통제가 되지 않으면 조직 전체를 흔드는 위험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르시시스트 성향의 리더가 조직에 꼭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이 직원이라면 이런 리더를 어떻게 상대하는 게 좋을까요? 마치겠습니다.